문병난오른장 밑에서도 고기는 헤엄을 치고, 눈보라 속에서도 외화는 꽃망울을 든다. 절망 속에서도 삶에 끊기는 희망을 찾고. 사막의 고통 속에서도 인간은 오아시스의 그늘을 찾는다. 눈 덮인 겨울의 밖고랑에서도 보리는 뿌리를 뻗고 마늘은 빈점에서도 그 매운맛향기를 지닌다. 절망은 희망의 어머니. 고통은 행복의 스승. 시련 없이 성취는 오지 않고, 달련 없이 명검은 나이 서지 않는다. 꿈꾸는 자여, 어둠 속에서 멀리 반짝이는 별빛을 따라, 긴 고행길 멈추지 말라. 인생 항로 파도는 높고 폭풍 온 몰아쳐 배는 흔들려도 한 곡이 지나면 구름 뒤 태양은 다시 뜨고 고요한 백길 순항의 내일이 오 찾아온다.